네, 유비트의 무대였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너무나도 멋진 무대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잘 봤습니다. 예, 아이고 세 분 일라이, 에이제이, 케빈.
와우. 네.
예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.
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유비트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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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 분 한 분 좀 인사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키스의 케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유비트의 에이제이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에이제이. 네, 안녕하세요. 유, 유비트의 일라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네, 아우.
아니 유키스로 활동하다가 이렇게 유닛으로 세 분만 이렇게 나오시게 되셨는데 어떠세요? 좀 외롭거나 좀 그런 부분도 있죠?
어. 일단은 멤버가 일곱 명이 항상 같이 다니다가 이제 세 명으로 줄다 보니까요.
네네. 네. 음.
외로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제 장단점이 있지만 이제 장점이 조용해진 것 같아요.
네. 네.
저 많이 조용해져.
일곱 명이 모이면 하도 이제 시끄러워 죽겠는데 이제 세 명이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점잖해지면서 좀 약간 분위기 있는 그런 그룹이 되지 않나
<laughs> 되게 시끄러웠구나. 예, 예, 예. 네. 어.
네.
싶습니다.
음, 그렇습니다.
네.
아니 근데 유닛 활동하니까 다른 멤버들이 좀 그 응원을 해주던가요? 어떤가요?
어, 네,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저희 방송할 때도 이제 방, 대기실 놀러 오고 어, 저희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도 음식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막
네네. 어. 도와주고.
네.
그랬었어요. 네.
네네네. 아니 좀 샘내거나 이런 친구들도 좀 있어요? 사실?
좀 질, 질투도 하는 멤버도 좀 몇 명 있는 것 같아요.
저희 예. 유독 뭐 좀 심한 분이 하나
아, 있죠.
그렇죠.
계시는데 네.
네.
아 비밀로?
저희 리더 형이 리더 형이 좀 많이
저희 리더 형이. <laughs>
아 그래요?
질투하더라고요.
네.
네.
알겠습니다.
네.
근데 유키스가 해외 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아,
예, 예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저희
아니 해외 팬과 국내 팬의 차이점이 있을까요? 어떤 게 있을까요?
어 일단 해외 팬분들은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?
네.
되게 열광적이신데요. 이제 각 국마다 약간 스타일이 약간 다르세요.
어. 어, 나라마다.
네, 맞아요.
뭐 굳이 예를 들자면 일본 분들은 이제 아티스트를 약간 존중해주는 생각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뒤에서 응원을 해주시는데
음. 어, 어. 음. 아.
네.
많이 소리를 안 지르시고 최대한 간청을 하면 뭔가 좀
네네.
그렇죠.
새겨 들으며 뭔가 좀 조용하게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타입이고요.
네. 음. 어, 왠지 막 방해주고 싶지 않은 그런.
네네네.
약간 부끄러움이 많아서.
네. 뒤에서 와 이러시고 이제 한국 분들은 앞에서 이제 이러시고요.
음, 어, 뒤에서 예. 막 드러내고.
네.
예.
존중해주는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요.
네네네.
앞에서와 뒤에서.
그리고
음.
네.
외국 이제 미국이나 이제 유럽 쪽 팬분들은 되게 친근감 있게 다가오시더라고요.
네네. 네. 어, 친구처럼.
친구처럼. 네.
어, 어 정말.
헤이 보이 막 이러면서 예. What's up? 막 이러면서 예.
예, 하이파이브도 막 하고.
예.
각, 각 나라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.
네. 어, 알겠습니다.
느낌이. 네.
이 세 분이서 꾸며주시는 또 멋진 무대 저희들이 또 청해봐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노래 들었고요. 또 두 번째로 또 준비한 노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예.
네, 저희 두 번째 곡은 이제 저희 유비트가 처음으로 이제 데뷔를 해서 선공개하고 처음으로 선보이는 곡이죠.
네. 네. 네네.
있을 때 잘해줄 걸이란 곡인데요.
있을 때 잘해줄 걸.
네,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우리 유비트의 두 번째 노래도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